So call me maybe. And all the other boys.
그죠? 그렇게 발음하네요. 잠깐만, other 나온 김에 제가 뭐 하나 좀 해볼게요. some이랑 other이랑 뭐 이런 것 좀 구분하는 것 좀 해볼게요. 이게 브러쉬 님들 있잖아요. 그 <laughs> 화백 이렇게 있어요. 비니로 보자기 인형. 여기 초콜릿이 이렇게 있어요. 초콜릿. 초콜릿이 있는데 두 개가 있어요. <laughs> 첫 번째 초콜릿, 두 번째 초콜릿이 있습니다. 돼지코 아닙니다. 크림입니다. 초, 초콜릿입니다. 두 개 있어요. 그러면 나는 이 첫 번째 거 말하고 싶어. 그러면 뭘까요? 어, 여기 심스님 있는데? 호머힐님 있는데? <laughs> 여기, 여기 봐봐요. 처음에 하나는 뭐라고 해요? 이렇게 두 개 있을 때. 두 개 중에. 어, 모매님, 감사합니다. 여기 one 있습니다. One. 맞죠? 아, 글씨 진짜 힘들다. 그 다음 두 번째 거는요. 뭐라고 하게요? S chocolate. 일 번 주세요. One. 이거는 뭐라고 하게요? 아, 이 번 주세요라고 안 한다고요. 정해졌어요? 안 정해졌어요? 이거 빼고 일 번 빼고 나머지 이 번 정해졌어요? 안 정해졌어요? 님들 그거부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정해졌나요? 안 정해졌나요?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뺐어. 그럼 정해졌죠? 그쵸, 모매님? 그러면 the를 붙여요. The, 다른 거니까 other. 다른 거, the other. 이렇게 두 개 있으면요. One, the other. 네, 실생활, 실생활에서 쓰일 때 쓰이죠. 리딩할 때도 많이 나와요, 님. 그 다음 두 번째 갑니다. 아, 여기는요, 초콜릿이요. 열 개 있어요. 이거 언제 다 그려?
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하나 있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가 있고요. 그 다음은 이렇게 받아줄 용어 할 겁니다. 님들 꼭 열 개? 그냥 열 개 하고 싶었어요. <laughs> 아, 배 안에 이거 찬 거예요, 지금? <laughs> 일 번. 일 번 주세요. 일 번은 또 우리 뭐라고 부르죠? 맨 처음 거. 원. 그리고 또 한, 또 다른 하나. 또 다른 하나. Another. Another. 님들, another가요, 원래 a 플러스 other이에요. 님들 글씨 보이세요? 다른 거긴 다른 건데 또 다른 하나예요. 또 다른 하나. 그죠? 그래서 여기 o 때문에 a가 아니고 an이 붙은 거예요. 눈치껏 알아보는 중? 에이, 잘 쓰는 건 아니다. 그 다음, 이거 나머지 여덟 개를 받고 싶어요. 여덟 개 받고 싶으면은 어떻게 부를까요? 나머지 여덟 개. 일 번이랑 일 번 이거 딸기맛 초콜릿이랑 수박맛 초콜릿 빼고요. 나머지, 나머지 이거 밀크맛 싹 다 주세요. 정해져 있죠, 님. 그쵸? 킹카님 어서오세요. 정해져 있죠. 덩어리 적어 주소. other은 other인데요. 여덟 개예요. 그러면 S가 붙겠죠. The others. 그죠? 어, 님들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? 자, 그 다음요. 그 다음 가요. 이요. 님들 이거 몇 개게요?
<laughs> Other, others, others. 초콜, 이거 몇 개게요? 무수히 많아요. 셀 수 없어요. 저도 지금 그렸지만 몰라요. 그래서 다른 색깔을 해볼까? 일부는 뭐라고 부르고 또 다른 일부는 뭐라고 부를까요? 잠깐만요. 세어볼게요. 이상한 짓 하지 마세요. 님. <laughs> Some! 무매님 감사합니다. Some. 처음에 일부는 some. 다른 일부는 뭐라고 해요? <laughs> 꼭 이렇게 하면 세, 세 본다는 사람 있다. 웃기시네. 내가, 제가 산, 셌는데 사십오 개 아니에요. 다른, 다른, 다른 거는 뭐 할까요? 뭐라고 부를까요? 정해졌어요? 안 정해졌어요? 정해졌어요? 정해졌나요? 안 정해졌나요? 이거 몇 개인지 알아요? 초파님은 아신다고 지금 주장을 하시는데 아보가드로 정해졌나요? 안 정해졌나요? 안 정해졌거든요. 몇 개인지도 모르고요. 일부예요. 일부. 그래서 others. 복수니까 우선 s 붙입니다. 그런데요. 뭐, 뭐 예물, 예를 좀 들기 쉽게 한 반에 한 반에 학생이 이십 명 있다고 쳐봐요. 이십 명이에요. 그러면 안경 쓴 사람이랑 안경 안 쓴 사람으로 나눠질 수 있겠죠. 그러면 초반에 처음에 안경 쓴 애들이 여덟 명이 있대요. 나머지는 안경을 안 썼대요. 열두 명. 그러면 처음에 안경 쓴 사람, some students 이렇게 wear glasses. 그죠? 근데 열두 명은 또 뭐라고 부르나요? 우선 the가 붙을까요? 안 붙을까요, 님들? the가 붙을까요? 안 붙을까요? the가 붙습니다. the가 붙어요. 님 열두 개라고 했잖아요. 그쵸? 열두 개가 있으니까 붙어요. 부, 부, 붙어요. <laughs> 그래서 빙봉님 맞아요. The others.
이렇게 된답니다. 님들. 이런 개념이에요. 아, 여기는요, 이제 the other네요. 나, 나를 쫓아오는 애들 셀 수 있을 거 아니에요, 기본적으로. 설마, 뭐, 너무 많아서 못 세겠어. 그건 좀 오바고, 전부, 전부, 또 다른, 다른 boy들이, 그쵸, 나를 쫓아와, 쫓아오려고 하고 있어. 그죠?